슬기 취향 진짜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할 줄 알았는데 바람 확 불면은 어? 누구지? 약간 이렇게 돌아보게 만드는. 오자마자 제가 화장실 청소부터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이런 귀여운 잠옷을 입고 다니면 기분이 좋아져요. 솔직히 이 취향 저격 이거, 이것 때문에 한 거예요. 안녕. 돌아온 취향 모음집입니다. 제가 저번에 취향을 공유 드리고 그 사이에 또 많은 것들을 제가 구매를 또 했더라고요. 그때 못 보여드렸던 취향들을 더 공유해보고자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. 아무것도 없죠? <laughs> 커피. 제 취향을 정말 저격한 그런 취향 저격템과 실생활에서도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아이템도 제가 좀 많이 골라봤고요. 여름하면은 좀 시원하게 실버 느낌의 아이템들이 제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여러 가지 좀 챙겨봤어요. 최근 구매한 것 중에 제가 잘 쓰는 것부터 한번 소개해드려볼게요. 짜잔! 샤넬의 안경인데요. 샤넬 안경은 저도 처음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샤넬 매장에서 구입한 안경인데 안경이 예쁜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. 고민 고민을 하다가 이 아이를 데려왔는데 아, 살짝 닦아야 되겠는데. 뭐, 샤넬. 짜잔! <laughs> 여기에 이렇게 샤넬 로고들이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박혀 있어요. 이 쉐입이 조금 독특하더라고요. 그냥 이런 뿔테가 아니라 여기가 약간 나비형처럼 되어 있어서 써보면은 이런 느낌이거든요. 얘는 또 다르죠? 그 전에 그 완전 그 뿔테 느낌과 조금 다르게 쓸 수 있는? 그리고 보면 살짝 색깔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사진을 찍었을 때 보니까 컬러가 들어간 듯한 비침이 있더라고요. 조금 더 데일리하고 캐주얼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. 그러니까 어느 옷에 입어도 그냥 태가 나는 느낌? <laughs> 여러분들도 멋스러워지시라. 저번 나이트 루틴 때 아수라 머리를 보고 <laughs> 많이들 놀라하셨던 것 같은데 맞아요. 정말 힘들어요. <laughs> 아, 여러분들이 되게 예쁜 곱슬이라고 하셨잖아요. 예쁜 곱슬 맞아요. 근데 이게 바싹 말리게 되면 여기가 이만해지거든요. 그 상태인 모습을 보시면 아, 슬기가 왜 그렇게 곱슬머리를 고생하는지 알겠다 하실 거예요. 그 영상도 보고 좀 각성을 했어요. <laughs> 좀 머리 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되겠구나. 그래서 얘를 계속 쓰고 있는데 마침 이 광고가 들어온 거예요. 새로운 향이 추가가 돼서. 그래서 하겠다고 어, 소개해드리고 싶다고 이제 가지고 왔는데 어노브 실크 오일 에센스 웜 페탈.
생각보다 열을 많이 받거든요. 헤어 드라이기나 자외선에도. 그런 부분에서 이제 모발들이 다 상하기 때문에 모발 제품들을 꾸준하게 발라주는 게 진짜 중요하더라고요. 머릿속에 단백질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? 그게 바로 건강한 모발을 만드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요소라고 알고 있는데 단백질이 또 모발 속부터 채워주니까 더 윤기가 차르르 차르르 하는 그런 느낌이 있죠. 그 끈적이는 것 때문에 머리가 또 뭉치니까 그게 싫어서 이런 오일들을 안 발랐던 것 같은데 얘는 그 끈적임이 없다 보니까 그 되게 산뜻하고 가볍고 이런 제형이에요. 이런 점성 정도? 그리고 향이 좀 포근포근한 향? 일단 손에 잘 펴 바른 다음에 이 모발 끝을 좀 이렇게 정돈해주면 그거 알죠? 바람 확 불면은 어? 누구지? 약간 이렇게 돌아보게 만드는 그런 향도 가지고 있으면서 또 머릿결도 부드럽게 흩날릴 수 있는 끈적임이 별로 없죠. 되게 부들부들합니다. 살짝 이렇게 드라이 이렇게 수건으로 한 다음에 펴발라주면은 차분하게 말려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그 제가 이번에 염색을 했잖아요. 그래서 날린 머리가 더 심해. 그래서 요즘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또 제가 계속 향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잖아요. 우디 플로럴 머스크 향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간 것 같은데요. 이게 바로 어노브만의 향기라고 합니다. 맡아보면 엄청 막 달달하거나 그러지도 않고 그냥 진짜 포근포근한 그런 향. 저랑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에게는 이 웜 페탈 향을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오늘부터 올리브영에서만 이 기획 세트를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원 플러스 원 더블 기획이어가지고 정말 오래오래 쓸 수 있는 양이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보면은 되게 귀여운 키링까지 달려있는데 거울이에요. 이렇게 거울. 귀엽게 생겨가지고 가방에도 어울리고 진짜 차키 이런 데다 꽂아놔도 되고 이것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그리고 이 아이가 있어요. 또 트리트먼트 너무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일단 향이 너무 좋으니까 이 같은 향이 어, 머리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잘 풍겼으면 좋겠어서 이 아이까지 같이 쓰고 있는데 이 친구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처럼 좀 부시시한 머릿결을 가지신 분들 아니면 곱슬머리이신 분들은 한번 써보시고 후기도 궁금하니까 후기도 남겨주세요. 그리고 제가 이번에 추천드리고 싶은 템은 바로 실버 아이템들인데요. 제가 금색보다 좀 실버들이 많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귀엽지 않나요? 아, 이게 <laughs> 제가 요즘에 빠진 것들이 있어요. 최근에 그 꽃 그림도 샀잖아요. 약간 그런 알록달록한 걸 좋아하는데 그런 것들이 아기자기하게 모여있는 제품들을 파는 인스타그램을 발견한 거예요. 귀여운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해외 배송으로 시킨 거예요. 여러 제품들을 데리고 왔는데 그중에 하나가 이제 이 신발, 그리고 이런 양말. 진짜 귀엽죠? 이렇게 같이 신어야 발등이 이렇게 보이면서 이 앵두가 보여야 그 시너지가 배가 되거든요. 얘가 발이 불편하지도 않고 청바지나 치마나 이런 데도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, 아직 이 양말은 얘랑 같이 못 신어봤어요. 좀 더워져가지고. 그래도 단독으로 신어도 되게 발도 편하고 예쁘다. 요거는 제가 또 편집샵에서 산 것 같은데, 근데 제가 이거를 산 거는 그러니까 머리가 너무 곱슬이니까 할 수 있는 머리는 그러니까 묶는 건데 이렇게 닦는 머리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양쪽으로 포인트가 되면 귀엽지 않을까 해서 이게 이렇게 두 개를 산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최근 인스타그램에 또 머리 이렇게 따서 이렇게 묶은 다음에 요걸 포인트 줘서 요걸 싹 썼거든요. 실버 제품들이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뭔가 세련되면서 귀여움이 배가 되는 느낌을 주는 것 같은데, 특별한 날, 좀 더 꾸미고 싶은 날 그냥 검은색 끈보다는 이런 리본 제품들을 사용해주면 더 색다른 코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바다도 갔다 오고 그래가지고 누리끼리 해줬네요. 그리고 얘도 리본이죠? 얘 너무 귀엽죠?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에너애쉬라는 브랜드의 커버입니다. 에어팟 맥스 여기 진짜 기스 많이 나잖아요. 여러분 아시죠? 벗겨내면 기스가 상당한데 얘로 가려졌어요. 크로셰로 된 니트 소재로 된 커버들도 있고 플라스틱 커버도 있고 그런 거 많이 사용했던 것 같은데 이런 아이가 또 새롭게 나왔더라고요. 얘는 이렇게 끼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이렇게 귀엽죠? 뭔가 세일러문 생각도 나고, 얘는 이제 이렇게, 이렇게 목에 걸어도 굉장히 귀엽고 이 옆모습이 상당히 귀엽거든요. 이렇게 이런 실버 제품들이 있고요. 그리고 정말 정말 중요한 실버 제품이 있어요. 바로 따라라란딴 딴따라란. 이걸 드디어 받게 되다니! 이걸 드디어 실버 버튼이 생겼습니다. 초반에 유튜브에 오류가 좀 있어가지고 조금 늦게 받게 됐다고 해요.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실물로 처음 보는 건데 어, 다 비켜. <laughs> 잠깐만.
어떡해. 경건한 마음으로 제가 실버 버튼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제 하이슬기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이름을 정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하이슬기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이름을, 귀여운 이름을 제가 한번 정해볼게요. 그럼 이제 사랑하는 누구누구 이러면서 할 수 있으니까. 처음 보거든요. 이거 진짜 은일까요? <laughs> 오, 잠깐만. 아마 이제 구독 이제 십만 축하한다. 감사합니다. 이 유튜브 씨이오님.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. 원래 제가 택배 그냥 우다다닥 이렇게 뜯거든요. 얘는 그럴 수가 없네. 오, 생각보다 엄청 무겁진 않은데요? 저 엄청 무거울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또 이게 하이슬기라고 이렇게 적혀있네요. <gasps> 거울이야, 거울! <laughs> 거울이에요! 여기도 걸으라고 이런 것도 해놓고 멋있다. 솔직히 이 취향 저격 이거, 이것 때문에 한 거예요. 취향 저격, 내 취향이야, 이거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골드 버튼을 노리면서. 꿈은 크게 크게 가져야 되니까요. 네, 다음으로 문의가 좀 많았던 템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. 제 알록달록한 그 잠옷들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 건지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. 저는 일단 잠옷이 굉장히 많아요. 하, 저번에 한 열 개 정도 버렸는데 <laughs> 그럼에도 제가 한 열 개 정도 또 다 남아있는 것 같아요. 그중에 좀 제 취향을 보니까 은근 평범한 걸 안 입더라고요. 알록달록 귀엽거나 시원하고 뭔가 편안한 느낌의 재질? 그런 쪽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나이트 루틴 때 그 잠옷은 바로 여기 겁니다. 투 드리머즈. 저는 좀 걱정을 했어요. 슬기 취향 진짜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좋아해 주셔가지고 놀랬거든요. 여름 입을 바스락거리는 그런 재질? 그런 재질이라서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고 그냥 한여름까지 좀 나름 소재가 시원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최근에 빠진 잠옷인데 제가 말했죠. 과일 그리고 뭐 꽃, 그림 이런 거 진짜 좋아한다고. 여기 그게 다 있잖아. 진짜 귀엽죠? 너무 귀엽죠? 이거는 제가 방콕 브이로그 때 입었던 잠옷인데 스내피 커들 제품인데 그냥 이거는 제 취향이에요. 제 취향을 다 갖다 때려 박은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이런 귀여운 잠옷을 입고 다니면 기분이 좋아져요. 그냥 일반 막 티셔츠 막 이런 반바지 이런 것보다 좀 갖춰 입고 자면은 모르겠어요. 저는 그냥 좀 더 개운한 느낌? 잘 잔 느낌이 <laughs> 들어서 이렇게 잠옷을 많이 구비를 해놨는데 반팔, 얘는 긴 바지여가지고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국의 피크닉은 안 만들어주시나? 막 치킨 그려져 있고 막 라면 그려져 있고 어떠, 어떠신가요, 디자이너님? 한국의 피크닉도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귀여워. 아, 진짜 내 스타일이야. 최근에 진짜 이런 거 너무 빠졌거든요. 이렇게 잠옷 소개해드리고 싶고, 이거는 좀 뭔가 실생활에 쓰기 좋을 것 같은 그걸 가지고 왔는데, 이것도 아까 그 리사세이가 건데 이거는 손톱에 붙이는 거예요. 네일 할 때 밋밋하잖아요. 이런 걸 하나씩 붙여주는 거지. 이거 아까 그 파리의 피크닉 아니에요? 그거를 이제 손톱에 만들어놨어. 아직 쓴 적이 없으니까 다음번에 쓰면은 인증샷을 꼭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귀여운 아이템도 하나 사봤고, 얘는 진짜 실생활에 쓰기 좋은 애인데 바르시자. 아, 근데 이거는 나만 모르고 있었나 봐. 다들 하나씩 갖고 있더라고요. 어, 어쩌다가 그 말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팬분들한테 추천을 받았어요. 커피를 흘려서. 커피를, 아! 맞아. 제가 잘 흘리잖아요. 또 흰 옷에다가 커피를 흘려가지고 이거 어떡하냐 이런 고민을 이렇게 드렸는데, 슬기야 그 바르시자를 사봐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바르시자? 왜 커피를 흘렸는데 바르시자를 사지라는 생각을 했어요. 알고 보니까 이 바르시자가 물론 용도는 발 씻는 거예요. 뭔가 묻었을 때 흘렸을 때 세정하기 좋고 벌레 잡는 데도 유용하고 화장실 청소하는 데도 되게 좋다는 거예요. 뭐야 얘 뭐 이런 제품이 다 있어? 해가지고 바로 들어가가지고 구매를 했죠. 오자마자 제가 뭘 썼냐면 화장실 청소부터 했어요. <laughs> 그 성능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. 아니 세상에 다 지워지는 거야. 물론 발도 너무 뽀독뽀독하게 잘 닦이고 스프레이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칙칙하고 닦으면 되니까. 얘는 하나씩 갖고 있으면 너무 좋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오늘 추천템에 가져오게 됐는데, 그 관계자분이 글 남기신 거 봤거든요. 용도에 어긋나는 <laughs> 슬기님처럼 올라운드 아닙니다. 약간 막 이런 식으로 글을 써주셨던 것 같은데 뭔가 굉장히 유대감이 생겼어요. 지금 이 바르시자에 대한. 그거에 이어서 제가 또 추천해주고 싶은 거는 요거 샤워 타월이에요. 이 수세미가 아마 천연 수세미인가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처음 받으면 되게 뻑뻑한데 물이 닿으면 되게 부드러워져요, 조금. 저 같은 경우가 닭살 피부여서 이런 제품으로 이렇게 각질 정리를 해줘야 부드러워지더라고요. 아무래도 바디 쪽에다가도 메이크업을 하는 편이니까 무대하고 나오면 막 반짝이가 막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꺼번에 좀 잘 제거를 해주는 그런 템인 것 같아서 닭살 피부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. 유용템.
이렇게 해서 제 취향 저격템, 평소에 많이 쓰는 템들을 아 거기다가 이 실버 버튼까지 <laughs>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아니 제가 원래 이 컨텐츠를 만들기 전에 주문해 놓은 것들도 있었어요. 근데 그게 아직 배송이 안 와서 그 제품들 소개해드리지 못한 게 조금 아쉬운데 취향템들이 쌓이면은 언젠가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실버 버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하이슬기 통해서 새로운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우리는 또 만나요. 안녕!